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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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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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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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할렐루야, 서부순복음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성빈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여러분들 건강하게 이 시간들 잘 지낼 수 있도록 목사님이 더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그리고 건강 모두 모두 조심하고 건강하게 이 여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조금만 있으면 이제 여름방학이죠. 여러분들의 여름방학을 기대하며 그리고 여름성경학교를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며 이 시간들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눌 텐데요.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박은혜 선생님과 성경책 찾아서 함께 읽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읽고 왔죠? 오늘은요, 천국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비유하고 계셨죠? 밭에서 막 일을 하는데 보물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그 보물을 내가 갖고 싶어서 어떻게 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땅을 삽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일을 했던 사람은 그 보화를 갖기 위해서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땅을 산 겁니다. 여러분, 천국 또한 그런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막 돈으로 천국을 갈 수 있어요. 내가 막 열심히 뭘 해서 천국을 갈 수 있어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에 임할 수 있지만, 갈 수 있지만, 이 말은요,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신들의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로 선택했던 것처럼 저와 우리 모든 친구들이 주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내가 믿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믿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이 바로 내 모든 것을 팔아서 이 밭을 샀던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그 은혜의 가치를 아는 자들은요, 최선을 다하여 내가 예수님을 믿고자 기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여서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여서 또한 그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그러한 삶을 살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비유로는요, 진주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진주를 발견한 자들이 얼마나 즐거워하고 기뻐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진주를요, 어떻게든 발견한 사람은요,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그 진주를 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주는요, 그 조개가 모래를 머금고 있다가 그 입에서 나오는 진액으로 그 모래들을 뭉치고 뭉치고 뭉쳐서 바로 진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완전한 자연에서 만들어낸 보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주를 찾아다니는 사람들은요, 그 진주를 발견하고 그리고 또 그것을 사기 위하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판다라는 것이죠. 밭에서 우연히 보석을 발견한 사람들과는 다르게 진주를 발견한 사람들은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그것처럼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고자 주일날 교회도 오고 목사님의 말씀도 듣고 또한 선생님의 말씀도 듣고 우리가 함께 또 기도도 하는 시간을 뜻합니다. 여러분, 천국의 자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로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요, 그러한 노력과 또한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늘 감사하며 그리고 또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은혜를 발견하며 누리며 나눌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목사님 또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사랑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 그 밭을 샀던 사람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선택하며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알고자 또한 진주를 찾아 발견하기 위해 또한 길을 나섰던 자들처럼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향하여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학교 생활 중에 그리고 또한 학원과 집과 그 모든 생활 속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